빨리 와! 펄쩍펄쩍 뛰면서 와야지. 펄쩍펄쩍 뛰면서 와야지. 펄쩍펄쩍 뛰면서 와야지. 아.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탑스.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이런 거 해줘야지.
Hickory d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hree, fiddly dee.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아, 이거 선풍기 생겼다. 와! 무섭다, 무섭다. 아, 무섭다. 인건아 진짜 무서워?
혜림아, 너는 밖에 풍경 찍어.
이거 좀 근데 있다. 이거 좀 있다.
<laughs> 인건이 심장 부여잡았어?
우와. 지리지 않게 조심해.
와, 풍경 좋다. 너무 좋다.
야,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거야. 밑에 봐봐. 와, 달린다, 잘 달린다. 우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1등.
오! 왜 이렇게 타격감 있어?
말도 안 된다.
튀어나와!
오!
어, yes.
말도 안 돼.
나왔다. 이제 끝났다.
오!
오케이! 오케이! 생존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근데
오! 축하드립니다.
오, 대박이다 이거.
아, 설거지를 잘한다고 김예인 양 마리씨가 됐는데요.
아, 역시.
아, 계속 나오는데요, 대가리가.
먹자!
익은 건 버섯에 올려서 기름이 빨라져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이.
자, 급식팀 응원곡 시작!
예!
우!
예!
얘네들 응원하는 것 같아. 이게 아니야.
아, 팀워크가 하나도 안 맞아서. 어차피 졌어. 근데 균형이 좀.
예!
내가.
오!
아, 이게 뭐?
김건 얄밉네.
<laughs> 쏙 뺄라 그랬는데 무게감이 느껴지나 봐. <laughs>
아, 모르겠다.
오! 아니야.
안 빠지는데요?
그러니까 안 빠져, 안 빠져. 깎였어. 다른 걸 건드리고 있죠? 같이 돌아!
너!
자, 우리 혜림이!
네!
잘 먹고 다니나? 우리 혜림이 결혼했더구만. 결혼 젠치야?
대답하셔야죠.
네, 네.
괜찮아, 밥 잘 먹고?
네. 자, 시작.
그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입이 심심할 때는 커피.
우리는 실 너희 어깨 감기에 걸린 듯 하루 종일 누워있지. 누워서 수고하지. 야. 하루 종일 너와 어떤 키스를 하고.
너무 신기해요.
신기하지?
진짜. 대박.
마스크 못 쓰겠는데 이제?
<laughs>
해보지만 눈칫밥에 채 안 나 몸살 날려 그래. 오늘은 이래저래 늦었어 yeah.
돈 주고 사기 아까운 스타벅스 텀블러가.
와!
이렇게 리액션.
인간이도 똑같은 거 사주려다.
소감 한 말씀 김예인 씨부터.
굉장히 기쁘고요. 이런 선물이 있을 줄 몰랐는데 받아서 너무 기쁩니다.
자, 김인건 소감.
좋네요.
<laughs> 비타민 안녕. 잘 가. 그는 떠났다.
예인이 집 이름 뭐였지? 테크노마트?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잘가 예인아.
잘 가. 아이, 조심히 가. 잘 가.